아 근데 갑자기 왜뭐야 뭐, 이거 갑자기 왜? 아, 형 우리한테 관심이 그렇게 없구나. 형 우리 <laughs> We Boom 앨범을 기념해서 이제 저희가 또 릴레이 v 이앱을 한다고. 알지 알지. 그거 SNS에도 올라왔는데. 알지. 며칠. 그러면 우리 <laughs> 앨범 이름 뭐야? Boom이지. <laughs> 노래 이름은 뭐야? 앨범 이름. 앨범 이름 나왔어요 앨범 이름 있는데. 형, SNS 안 봐? 어. 우리 앨범 이름 뭐냐 잠깐만. 검색해. <웃음> 어. <웃음> 형 오랜만에 오. 그거 해주면 안 돼? 당연하지. 당연하지. 뭔지 알아? 어떻게 해야 돼? 겨우 드림. <laughs> 알어 까먹었어? 같이 할게, 할게. 바로 어떻게 할게. 그래. 너네 두 명밖에 없잖아. 괜찮아. 어? <laughs> What's up, bro? 어? 형, 형. 어. 나 부탁이 있어. 뭐? Enjoy your flight. 만 해줘. 그날게. 아, 아 빨리! 빨리! 얘들아 한번. 뭐? Enjoy your f i g h t 아, 아, 아! 또 여기서 질문. 마크 형 혹시 그 뭐야 드림 안무. 모르시나요? We go f a 아, 그가니까다 기억은 하는데. 네. 한 번만 더. 아 후렴? 훈련 응. 말고. I see, We go up, We go up, 아, We go u 니까 넘어가. o 대행이다. 오랜이다 요들 dude! Yo, dude! Yo, d